체코 순방 이후 처음 열린 국무회의. 체코 원전 수주로 수조 원의 손해가 날 수도 있다는 야권의 덤핑 의혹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은 근거 없는 낭설이라고 일축했습니다. 어느 기업이 손해나는 사업을 하겠냐고 반문하면서 기업들을 가로막아선 안 된다고 당부했습니다. 그러면서 나라의 미래를 위한 올바른 길이 무엇인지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
정쟁은 국경선에서 멈춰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국익 앞에 오로지 대한민국만 있을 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.
윤 대통령은 북한의 두 국가론을 받아들이자는 주장에 대해서도 강하게 반박했습니다. 자유민주주의 평화통일 추진 의무를 저버리는 반헌법적 발상이라며 북한이 핵공격도 불사하겠다는 상황에서 평화적 두 국가론은 가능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.
통일이 인생의 목표인 것처럼 이야기하던 많은 사람들이 북한이 두 국가론을 주장하자 갑자기 자신들의 주장을 급선회했는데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
아울러 윤 대통령은 지자체 재난관리기금을 비상진료에 사용할 수 있는 특례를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를 통해 지역 의료 현장에 인적, 물적 자원을 더 신속히 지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